아니 진짜 너무 화장하기 싫어.
씻어야 되는데 씻기도 귀찮아.
너 한 시간 안에 못 하잖아. 벌써 늦었어 너. <laughs> 웃지 마. 어떡하지? 한강 안 가면 어디 갈 건데?
한강 안 가면?
한강에 사람 많을라나?
금요일이어서 많을 것 같기도 하고.
늦지 마. 늦지 마.
응.
전화할게.
알겠어.
나 화장 다 하고. 일단 렌즈부터 끼도록 하겠습니다. 비켜 비켜. 더러운 물건들아 비켜. 집순이 집돌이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렇게 약속 잡히면은 나가기까지 너무 힘들다는 것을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도 약속을 했으니까 전 항상 약속 취소하는 쪽이 아니라 나가는 쪽이다 보기 그, 제 저는 나가는 쪽이다 보고 나, 나, 나가는 쪽이다 보니까 오늘 진짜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는 거여가지고 조금 이쁘게 하고 싶거든요. 오늘 진짜 이뻐야 돼. 오늘은 조금 아닥을 하고 그냥 화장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막을 이렇게 세워주는데 <laughs> 간지러. 아, 왜 이렇게 간지러워. 아. 아니 근데 화면에 진짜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 거울로 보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 같아. 카톡 왔어. 일단 화장을 이렇게 해줬고 평소 했던 메이크업이랑 막 엄청 다르진 않은데 일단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이거 잔머리카라 이런 걸로 머리에 살짝 빗어줄게요. 잔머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똥도 한번 이렇게 살짝 빗어주고 여기 잔머리도 뒤에도 이렇게 빗고 이렇게 해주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야 지금? 다섯 시 반까지 해야 되는데 심지어 시간도 남았어. 이런 날 신, 흔치가 않아. 아주 오늘 기분이 아주 좋아요. 거울 챙기고 에어팟 챙기고 추울 수도 있으니까 후드집업 챙기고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는 이제 돌아와서 이제 미래의 미연이가 치울 거니까 나는 미래의 미연이가 치울 거라고 믿어요. 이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요. 테무에서 산 상의 엄청 마음에 들고, 그리고 제 몸만한 가방, 보부상 가방. 저는 항상 가방 큰 거 메고 다녀요. 통 넓은 바지 이렇게 입었습니다. 너무너무 재밌겠다 오늘. 놀자. 빨리 나가서 놀자. 빨리 나가.
여의다리역 일 번 출구입니다.
왜 이렇게 이뻐 너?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너? 룩, 룩 한번 찍을게요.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렇게 안 나오고 싶다더니 약속 취소하고 싶다더니.
우리 특이잖아.
그니까.
준비하는 게 귀찮아서 그렇지 나오면은 집 안 들어가잖아.
그니까.
한강 너 긴장해.
한강 너 딱대. <laughs> 텐트. 내가 여기서 잘 빌리거든.
가깝고 좋네.
음, 가까워서. 할리갈리 할래?
할리갈리 존나 좋다.
안녕하세요. 저희 빌리려고 하는데 네 명이서 해도 되는 거죠?
네. 돗자리 사이즈는 네, 괜찮으세요.
음, 재밌겠다.
이거 먼저 까시고 그 위에 돗자리 깔아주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어디 빌렸어? 오, 얼, 이렇게 해서 얼마야?
만 팔천 원. 우리 최, 최고 옵션으로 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베개도 있고 의자도 있고 여기 블루투스 스피커도 있고 우리 보드게임도 빌렸고 테이블도 있고 담요도 있고 어 조명도 있어.
이거 반, 그거 해야 되지. 반납해야 되지. 어.
아, 다른 사람이야. 못 내려가요?
이쪽으로 가.
아, 맞다. 저, 저기로 가야 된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쿨하시네.
쿨하게.
일단 전단지 아주머니께서 이쪽으로 가시라고 해가지고 다른 데로 가고 있어.
어,
와, 와, 안 가서 다행이다. 진짜 라면 있었으면 상상하기도 싫어.
어.
바로 집 갈래. 타코야키도 먹고 싶은데 지금 친구가 라면 끓여온다고 해가지고 라면 불까봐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야울. 냄새 지린다. 떡볶이랑 순대. 떡볶이, 순대, 라면 일단 이렇게 먹고 일단 일 차로 이렇게 먹고 배고프면 이제 두 번째로 닭꼬치랑 타코야키를 졸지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떡볶이랑 순대 사왔어. 떡볶이!
유진아, 이거 뭐야? 소주. <laughs> 잠깐만, 소주를 이만큼 다. <laughs> 소주를 이거. 아니, 아래 소주. 아래 소주. 뭐야? 소주잔.
나 한잔 하자.
어.
하나, 둘, 짠!
둘, 셋, 짠베리.
짠베리. 오늘 취해베리.
이슬 톡톡 사려다 그냥 서머스비 샀어. 야.
지금 죄송해요.
경쾌하다, 경쾌해. <laughs>
아, 맛있겠다. 일단 먹자, 얘들아. 와! 간이 딱 좋아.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 정확하게 둘.
아 진짜 행복해 보여.
일단 먹어. 배고파, 이게 더.
어, 노래 좀 일단 먹고.
응, 응, 일단 좀 먹고. 와, 분위기 미쳤다.
여러분, 한강 올 거면 지금 오세요.
귀여워.
<laughs> 지금 와야 돼, 지금. 바람도 안 불고.
근데 조명 뭐야 이거?
<laughs>
지옥에서 온 사람 같아.
이게 더 이뻐 보이지 않을까? 노란색? 어?
오!
오!
근데 이제 이제
노래 있어서 재밌어서.
아니, 근데 떡볶이 너무 맛있다.
다 맛있어.
와.
너무 행복해.
맛있겠다, 그치?
어? 나 이 노래 아는데?
아, 그래?
Oh baby, so 바라바라웨 바라바라레 니나니나니나예 누나 누나 얘네 누나 누나 얘네였어.
뭐야? 왜 이렇게 잘 알아? 아니야. 네? 아, 야, 나.
네. 아 진짜 크림치즈.
오빠 속도 줄였다.
오빠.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우진아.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응.
소스가 킥이다.
아니 내가 먹어본 추러스 중에 지금 탑이야.
응.
한강 추러스가 지금 탑이야 지금.
한강 추러스 밥이야.
어, 소스가 킥이다.
짠. 야, 추러스 왜 이렇게 맛있어?
먹어본 추러스 중에 탑이래.
살짝 설레는 노래.
설레고 싶잖아. 설레고 싶다고!
나 우리 사이.
아, 누가 우리 아파트.
나 살 좀 쉬 지려가지고.
지렸어? 살면서 지릴 수도 있지 뭐. 나도 많이 지린다. 많이 지려서 팬티 여분 들고 다니고.
아니, 근데 여자는 지를 수밖에 없어.
나이 들면 실금이 막 나와.
그리고 좀 방광염 한번 걸리고 나면은 이게 잘 조절이 안 돼.
나 한번 급성 방광염으로.
죄송한데 얼음 필요하세요?
얼음이요?
아니.
저희 얼음을 샀는데 안 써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럼 좀 주세요.
얼음.
아니 그래가지고 나 급성 방광염 걸려가지고 나 허, 허리도 못 펴고 응급실 갔잖아.
그거 존나 아파, 방금.
나, 나 오줌 쌌는데 피 나왔어 그냥.
그거 방광 사람 몰라.
근데 왜 걸린 거야?
그게 원래 실을 참거나 이러면은 그게 걸려. 그리고 실을 싸.
아니 근데 이게
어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그때 당구장 알바할 때 허리를 갑자기 못 피겠는 거야. 백오십 킬로그램 맥주도 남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물 주시는 거야?
하.
자꾸 와서 죄송한데 프링글스도 남았.
어, 대박.
대박, 프링글스 진짜 좋아하는데.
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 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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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아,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이거 은근 쪽팔리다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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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드시는 방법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네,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살살살살 살얼음을 긁어가지고 이렇게 드세요.
네. 아, 긁어주세요.
예?
긁어주세요, 한번.
뭐 고객님이 원하신다면 뭐 그, 그거 못 해드리겠습니다.
아, 시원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살얼음하고 뜨시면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이렇게 글글해.
어, 시원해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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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어, 어, 거기, 거기, 거기. 근데 여기 토마토는 좀 맛있어?
아니, 이게 무슨 맛이지 이게?
아니야, 무슨 아이스크림.
그, 그 보석바!
잠깐, 잠깐. 아, 보석바, 그래, 보석바야, 보석바.
어. 갑자기 김수현 뜨면서
맞아.
막 김, 두 가지만 해도 비주얼이.
유진이 갔어. 유진이 택시 타고 갔어.
뭐야? 나한테 말도.
응.
사장님이 존나 어이없는 게 뭐야? 본지 오십사 분밖에 안 돼. 왜 벌써 가세요? <laughs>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어 오십사 분이요? 어 저는 사실 한 두 시간 정도 된 줄 알았어요. 아, 여기가 무슨 분식집도, 분식집도 아니고 무슨 오십사 분 했다가요. 뭐 하시? 아이, 안돼 안돼, 빠꾸 빠꾸. 친구 다시 불러와요. 이러는 거야. <laughs> 죄송해요. 저희가 사실 일 차를 못 가가지고 배불러요. 아, 오케이, 그럼 오늘 하루만 봐줄게요. 그럼 다음에는 아시죠? 막 이래. 뭘 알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뭘 알아? 그러면 여러분, 안녕. 오늘 내용이 없어요. 미안해요.
노는 브이로그 플러스 우리 얼굴 감상.
감상할 게 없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